안녕하세요. 다부자상사의 카매니저 이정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레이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이천십사 년식에 약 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오늘도 전국 최저가 금액, 표지사진과 설명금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이 차량 살펴보기 전에 성능 점검지 보고 오실게요. 이 차량 색상은 진주 색상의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. 전면부 보시면 그릴이랑 라이트 부분 깨짐 없는 거, 안개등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휠 상태 보시면은 양호한 상태예요. 약간의 기스 정도는 있는데 그래도 양호한 상태를 지니고 있는 상태 같습니다. 도어도 잘 열리고요. 도어 후면부 넘어가셔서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폴딩을 통해서 약간의 공간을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측면부 넘어오셔서 조수석 문은 구십 도로 열리고, 그리고 조수석 뒷문은 슬라이딩 도어이기 때문에 역시나 다들 알고 계신 것처럼 넓은 개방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. 지금 외관 상태 쭉 둘러보고 있는데 이 차량은 기스, 약간의 기스도 없이 좀 최상의 상태를 지니고 있는 외관 상태 같습니다. 이 차량 엔진 보실게요. 이 차량은 일반 레이 엔진과 다르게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서 고객님이 레이를 타셨을 때 오르막길이나 주행 시 불편한 부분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엔진입니다. 자, 이 차량 실내 보실게요. 일단 파워 윈도우 작동 잘 되고요. 전동 접이식 미러도 이상 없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핸들에 리모컨 버튼과 핸들 열선도 장착되어 있고요. 그리고 스마트키 버튼, 센터페시아 내비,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. 위로는 하이패스 되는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뒤로는 블랙박스도 있고요. 밑으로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그리고 밑으로는 열선 시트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.
자, 차량 전체적으로 둘러보았고요. 차박의 정석인 기아의 레이. 이 차량은 지금 추석 특가로 표지 사진과 설명금 금액으로 레이 터보 프레스티지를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십니다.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밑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